한 달에 한 번씩 꼭 나오시는 분인데,
누구?
아, 궁금해서. <laughs> 김건희 여사님.
그분이 한 달에 한 번만 나오니 매일 한, 매일 나오는 분 아니야?
아니, 아니요. 저희가 선생님한테 질문할 때 한 달에 한 번 정도 제가 질문을 드리긴 하는데,
음, 아, 나한테. 야, 지지율이 아무리 최악인 현 정권이라도, 야, 그 나라님은 그만 건들자.
아, 그건 제가 좀 이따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그만 얘기해.
아니, 아니, 너무 궁금해서 그래요. 그 김건희 여사님이 일단은 디올백이 이제 거의 무혐의 되고 막 조사도 안 하고 막 이랬잖아요, 지금.
음, 음, 음,
근데 이제 야당에서 특검을 통과를 시켰어요, 일단.
음, 그, 그랬어?
디올백 특검을. 이 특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 그, 괜히 에너지 소모하셨잖아.
채상병 특검도 같이 넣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니, 그, 괜히 에너지 소모하신 거야. 어차피 나라님이 안 하실 것을.
아, 아, 또 거부를 한다?
아, 당연하지. 야, 생각을 해봐. 어떻게 보면은 공초가인 분이야. 현 나라님이. 와이프한테 꼼짝 못하는 분인데 그런 와이프를 그 청문회장에 세운다고 그 양반이 다른 것도 다 기각을 하고 했던 양반이 당연히 그 지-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물론 이슈화를 시키고 계속 끊임없이 그걸 얘기하는 건 당연하겠지만 김건희라는 사람 운세를 본다면은 뭐 욕먹고 대놓고 욕먹는 자리에는 서실 분이 아니야. 그 양반의 운세를 본다면은 아마 나라님이 또 안 하겠지.
음. 아, 특검 거부를 한다?
채상병 건도 마찬가지고. 지금 현 나라님도 자존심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야. 죽든 살든 자기가 뱉은 말은 끝까지 지키고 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채상병 건도 김건 지난번에 계속 자기가 거부했잖아. 이번에도 똑같지. 바뀌진 않을 거야.
아, 바뀌질 않는다?
그러니까 청문회장에 김건희 여사가 나갈 일은 없어.
그럼 사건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현 정권에서는 죄를 물을 수 없다니까.
아, 국민들이,
개, 계사년이 와야, 내년 계사년이 와야 큰 변화가 있을 거고 혼나는 분들이 많이 생기겠지.
아, 아직까지 올해는 조금 힘들다.
음, 음.